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아멘. 응답받는 기도 가운데 성경에서 찾아보면 통곡 기도입니다. 눈물입니다. 말할 거 없어요. 눈물보다 더 진한 건 없어요. 네. 눈물의 기도, 통곡하는 기도. 네. 정말. 그런데 오늘 본문 요 말씀 봅니까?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님은 통곡의 기도를 드렸다. 그 누가복음에서는 누가라고는 제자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했다는 거, 예수님의 모형을 본 거예요. 그냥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무릎 꿇고 기도했다. 그리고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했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 이 히브리 교인들에게 쓰는 편지 속에 뭐라고 했냐? 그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를 드렸다. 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 기도를 모형을 얘기한 게 아니라 내용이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으로 저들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기도 내용을 썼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아버지여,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아버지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네. 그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네. 누가복음 22장에서는 예수님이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기까지 그 모습이 그려져 있고, 오늘 히브리서에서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들으심을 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기보다는 눈물의 기도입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위해서 눈물의 기도는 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눈물 나죠. 여기서 주님이 죄가 있어서 회개 기도하셨겠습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통곡하는 거예요. 피땀을 흘리면서 누가복음 22장의 말씀에 근거한다면 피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셨다. 눈물의 기도.
한나는 눈물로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아들을 얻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면서 드리는 기도. 지금 2025년도에 지금 계속 기도에 관해서 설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자, 한번 말씀 들어갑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면 금식하며 자비를 베풀어. 금식만 하고 주먹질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금식하면서 자비를 베풀어. 나눠라. 나누고 베풀고 그리고 섬겨라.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준다. 멍에의 줄을 끌어준다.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한다. 그리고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다. 이것을 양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흉악한 결박을 풀어줄 줄로 믿습니다. 멍에의 줄이 끌려지고 압제당한 자가 자유함을 받아. 압제, 귀신에게 압제당하고 질병에 압제당하고 공산당 빨갱이들에게 압제당한 자들이 완전히 금식하는 자에게 평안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는다. 그러나 반대로 또 다른 면은 뭐냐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한다면 내가 누구를 압제하고 있다면 그걸 풀어주는 거예요. 누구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걸 풀어줘버려. 그게 진정한 금식이라는 거예요. 밥만 굶는 게 아니라 용서의 마음, 자비의 마음, 긍휼을 베푸는 그런 마음. 어디 두고 보자 막 이를 갈고 치를 떨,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바로 내가 먼저 풀고 자유케 하고 나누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겠다. 자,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권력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뭐냐?
아멘.
풀어주고 주린 자에게는 양식을 나눠줘라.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다. 우리 집에는 먹을 건 막 이렇게 쌓아놓고 저 집에는 좀 먹을 게 없어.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 야, 이 거지야. 가서 일해. 일해서 벌어먹어. 그거는 하나님 앞에 감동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쌀을 나눠주면서 먹을 양식을 나눠주면서 일을 하게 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 기도, 그런 마음, 강팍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들어진다 이 말이에요.
자식들도 나가 죽어라! 우리 엄마가 나보고 나가 죽으라고 해서 내가 서울로 가버렸어. 얼마나 우리 어머니가 나중에 후회했는지. 나가 죽어라! 그게 아니라 사랑으로 끌어안고 품고. 어제는 전라도 분이에요. 이제 나는 충청도 사람이니까 전라도 사람이 좀 뭔가 좀 새롭게 다가오는데 전라도 분이에요. 제가 1991년도에 전라도 곡성에 부흥회를 갔어요. 1월 달이었어요. 엄청 추웠습니다. 성결교입니다. 7개 교회가 연합으로 예배를 부흥회를 하는데 아마 교회당이 요거보다 조금 더 컸나? 아마 다 크게 채워져 가지고서 이제 집회를 하고 첫날 집회 그 다음날 낮 집회 끝나고 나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지금은 집회가 새벽 집회, 저녁 집회 하든지 아니면 저녁만 집회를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하루 3번을 계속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낮 집회를 끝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상담하고 기도하고 그러는데 나보고 목사님, 우리 아그들 좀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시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기들이라고 그래서 난 손주인가 아기들이라고 그래서 연세 드신 분인데 그래서 아기들 그 아기가 몇이요? 12이어라. 12를 하셔서 예. 12이어라. 그러죠. 그런 큰 애기가 몇 살이요? 34살이어라. 근데 내가 31살인가 나보다 더 나이 드신 분인데도 애기라고 그래. 그때 내가 뭘 느꼈냐면, 야, 이 전라도 분들은 그 어머니가 자식이 다 장성했어도 아기, 우리 애기 엄청난 사랑을 느꼈어요. 굉장히 자식에 대한 그 사랑이 너무너무 많은 것을 느꼈어요. 아마 그런 마음, 나이가 장성해도 애기처럼 불쌍히 여기고 감싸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 7절 말씀은 제가 읽습니다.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에 피하여서 스스로 숨지 않는, 형제가 힘든다고 해서 형제가 오면 싹 숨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래 힘들어서 왔지 나누는 거예요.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할 때 응답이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예, 응답 있는 기도. 7절 말씀. 예, 그게 아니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8절 말씀. 그리하면 이렇게 자비를 베풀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예, 네 공의가 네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네 앞과 뒤에서 같이 하게 될 것이다. 금식하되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나누고 베풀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우리의 빛이 새벽빛같이 어둠을 뚫고 나오는 새벽빛같이 비추게 된다. 그런 은혜의 승리가 주어진다 하는 거죠. 할렐루야. 이 말씀의 은혜가 돼서 여러분 2025년도 이 말씀대로 베풀고 나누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 자비로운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5장에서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자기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예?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냥 오히려 자기가 애통해. 자녀들이 곁길로 갈 때 엄마 미안해요. 아니야. 엄마가 너 어려서부터 눈물의 기도로 말씀으로 키우지 못해서 그런 거야. 오히려 엄마가 미안해. 그렇다면 그 자식은 하나님께 얼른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기 탓으로 돌려야 돼. 자기 탓으로. 성도는 목사님 탓하고 목사님은 성도들 탓하고 그런 교회는 죽었다 깨어나도 부흥될 수가 없어. 서로가 자기 탓으로 여기고 자기가 먼저 무릎 꿇고 자기가 먼저 마음을 열고 자기가 베풀고 나눌 때 하나님이 거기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이 역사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흥되는 교회는 그렇게 사랑이 있어요. 서로 뭔가 훈훈해. 그런데 정말 부흥되지 않는 교회는 서로가 손가락질하고 감옥이지 그게 교회입니까? 가정도 마찬가지거든요. 서로 비난하고 판단하지 말고 내 입장에서는 나는 사실만 얘기해. 네가 그때 이랬지 저랬지. 그러나 상대편에서 들을 때는 그게 비난이에요. 비난으로 들린다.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으로 축복을 빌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금식하면서 자비를. 그 다음에 이제 9절 말씀, 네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러니까 자비를 베풀고 마음을 베풀고 나누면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네가 부를 때 내가 응답한다. 아, 나 여기 있어. 하나님의 성품과 같아질 때 하나님이 빨리빨리 응답해 주신다. 자, 이사야서 58장 10절, 졸인 자에게 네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서 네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베풀고 나눌 때 어둠은 싹 지나가 버리고 빛이 다가온다. 내 앞도 밝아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다퉈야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쌍히 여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거기 역사하신다. 할렐루야. 예, 그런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58장 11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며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네 뼈를 견고하게 하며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된 동산 같. 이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끊어지지 않는 샘, 예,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이 됩니다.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예, 그러니까 샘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금식할 때 이 이사야서 58장 6절부터 지금 쭉 말씀인데, 금식할 때 밥만 굶는 게 아니라 베풀고 나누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두고 보자 이게 아닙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겨요.
A라고 하는 사람과 내가 지금 다툼이 일어났으면 그 사람과 좋았던 기억을 살리면서, 나빴던 것만이 아니라 좋았던 기억을 살리면서 그를 축복하면 그의 나빠진 것도 좋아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아멘. 예. 자, 그 다음에 요나서 잠깐 보겠어요. 예, 빨리 마칠게요. 자, 요나서 보니까 믿음으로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요나는 지금 고기 뱃속에 있는데 고기 뱃속에 들어가요. 들어가서 잡혀 있으면서 그러면서 선포하는 기도합니다. 요나서 2장 2절 읽어주세요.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자, 노란 글씨만 시작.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예, 주님이 들어주셨습니다. 지금 고기 뱃속에 붙들려 있으면서 지금 그런 고백이 나옵니까? 아, 답답해 죽겠는데, 지금 당장 너무 고통스러운데 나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 기도인데 이 사람은 뭐냐? 대답해 주셨습니다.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선포 기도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대한민국은 평안할지어다. 한국교회가 다시 살아날지어다. 그러니까 명령하고 선포하는, 그러니까 요나의 이 명령 선포하는 그 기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나서 2장 6절 읽어주세요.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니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네, 여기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게 아니에요. 지금 요나가 지금 고기 뱃속에 있으면서 나 좀 건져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게 아니라 건져 주셨나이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꿈을 꾸고 성공하고 건강해진 모습을 꿈을 꾸고 바라보고 명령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노란 글씨만 한 번 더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이 건져주셨습니다. 좋은 교회도 하나님 영광 중에 살아나고 부흥이 되고 새 성전이 건축이 되고 자유 대한민국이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안 된다, 못 살겠다 이게 아니라 옛말에 뭐라 해서 벽에도 뭐가 있다? 벽에도 귀가 있다. 혼자 있어도. 그래서 선포하는 기도. 그래서 요나는 선포 기도했어요. 선포하는 거예요. 같이 선포합시다. 저는 예배 보내고 한번 해요. 선포하십시다. 선포하면서 기도합시다. 선포하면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예, 선포하는 기도. 그 다음에 뭐라고 선포하는지 봐요. 자, 요나서 2장 7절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자기는 지금 고기 뱃속에 답답하게 있어 쭈그리고 있으면서도 그런 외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도달했습니다. 미쳤습니다. 미쳤다고 말은 도달했다고 말이에요. 내 기도가 상달됐단 말이지.
내 기도가 상달됐다. 저와 여러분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그 기도가 상달됐다. 대한민국은 살아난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막 말마다 막 부정적인 거 TV도 보고 뭐 보고 뭐 보면 정신없어요. 그래서 지금 신문을 보는데, 국민일보 신문을 보는데 어떤 건 야 이건 가짜뉴스다. 저도 분간이 잘 안 가지만 아예 그냥 신문 취소. 성경만 보자. 성경만 보고 하나님만 바라보자. 하나님만. 하나님 말씀은 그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노란 글씨 한번 더 합니다. 시작.
내 기도가 주께 일렀사오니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예, 주의 성전에 도달했습니다. 선포기도입니다. 선포기도. 자, 9절 감사기도입니다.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끝까지.
아멘.
나중에는 이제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절에 가서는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명령하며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선포기도하다가 결국 감사기도로 이어지니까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어요. 어둠이 빛이 돼버린 거예요. 절망 대신에 소망으로, 사망 대신에 생명으로, 질병 대신에 건강으로 다가오게 됐다. 예, 우리 이번 주간에도 정말 금식하면서, 저는 저지난주에 금식하고 지난주에 또 1월 1일부터도 금식하고 금식을 다시 시작하니까 얼마나 마음도 편안하고 좋은지 몰라요. 금식을 하되 밥만 굶는 게 아니라 베풀고 나누고 내가 억울함을 풀어버리고 원통함을 풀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나처럼 믿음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난다. 여러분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고 축복을 선포하고 건강을 선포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가 하나같이 정말로 애통하고 내가 먼저 회개하며 기도하고 그리고 금식하면서도 베풀고 나누고 정말 강팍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 미움의 마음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무릎 꿇어서 응답받게 하시고 요나처럼 믿음으로 명령하고 선포하고 내 기도를 들으셨나이다, 받으셨나이다, 막힌 게 열렸나이다, 병마는 떠나갔습니다, 저주는 떠나갔습니다, 건강은 나타납니다, 축복이 나타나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귀신들은 떠나가고 성령이 다가오셨어 말씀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기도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드립니다. 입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는 기도 드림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